Yeah. Please tell me that I can't, that I won't, that I fail, that I'll never make it out, yeah. Please tell me all the bad, never good, fill my head full of every single doubt, yeah. Please say any negative thoughts.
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인생을 살면서 가장 설레는 순간이 남자들은 몇 번이나 있을까요? 스무 살, 스물한 살, 스물두 살, 약 십여 년 전에 사회생활을 시작을 하면서 신차를 샀던 게 가장 좀 기억이 남는데, 오늘 병이가 신차를 샀어요. 그래서 이 녀석의 어떠한 부심을 부셔버릴 예정입니다. 남 잘 되는 꼴은 짜잔. 오늘 신차를 구매를 한 김병입니다. 야, 어야, 죽인다 죽인다.
안녕하십니까.
야, 씨, 때깔나네. 야, 역시 뉴발란스부터 시작해서 도그 괜찮아? 어우, 마스크, 어우.
블랙으로 맞췄습니다.
<laughs> 아니, 솔직히 형은 이해가 안 가는 게 중고차 딜러인데 신차를 사는 것도 행위가 이해가 안 되지만, 그리고 너가 지금 나이가 서른두 살이잖냐, 그지? 꼰대 같은 말을 많이 하는 입장에서 솔직히 난 네가 이거 산 거에 별로 탐탁치 않아. 그래도 형도 인생을 살면서 이제 좀 설렜던 순간이 어, 사회생활을 첫 시작을 하고 나서 내가 무언가를 구매를 했을 때 그게 내 재산인데, 아, 이 썬팅 오늘 한 거야?
네. 오늘 했습니다. 예.
야, 열차단 썬팅, 친절한 사장님, 썬팅 잘 하는 곳. 야, 이런 간접적인 피알, 어? 굉장히 좋아. 근데 쓰레기게 들어가 있네?
좋은 거 같진 않아요.
이게 신차 가격이 한 오천 중반대 하지?
옵션 포함하면은 오천구백 얼마입니다.
어. 와. 그럼 이게 지금 마스터즈 그래비티 모델은 아니잖아.
그래비티는 아니에요.
그렇지? 마스터즈잖아.
예.
그래비티 같은 경우 휠도 다른 걸로 알고 있거든, 형은.
휠이랑 그릴이랑 이게 다 검정입니다.
어. 약간 블랙 커미, 커미션하는 그런 느낌이구나. 완전 다크한 느낌.
그럼요. 예.
근데 왜 이거, 시, 이거 비닐로 왜 다 뜯었냐?
뒤에 뜯은 게 아니라 전시되어 있던 차를 제가 산 거예요.
음. 음. 일단 그럼 전시차에 대한 특성상 좀 할인은 좀 받았어?
아, 할인 많이 받았습니다.
어, 진짜? 넌 얼마나 받았어?
그죠? 저는 일단 기본 삼백이었는데, 예.
삼백?
근데 갑자기 그쪽에서 재고 뭐 해서 뭐 컨펌을 올려본다 해서 백만 원 더 받았습니다.
어, 어. 사백만 원 받은 거야?
할인 안 받았으면 뭐 육천 중반 가까이 되죠.
와, 개꿀이네. 이따 여러분들 좀 약간 뭐 조작이다 아니다 이렇게 얘기하실 수도 있으실 것 같아서. 김병희, 그리고 날짜 십일월 이십사일 날 맞죠?
예.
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십일월 이십사일 날. 차에 대해서 신차 검수를 일단 했어?
이제 한번 싹 봤습니다.
한번 싹 봤어?
예.
신차 검수를 해주는 대행하는 업체들도 있어. 근데 우리는 또 자존심이 있지.
아마
신차라고 해서 절대로 신뢰하지 않는 그런 매의 눈으로 형이 한번 관찰 한번 해줄게. 저는 일단 사 초만 보면 다 나와. 일단 벌써 제 눈에 두 가지 정도 띄었어요, 여러분들. 어, 다 봤어, 다 봤어, 다 봤어. 봤어, 다 봤어, 다 봤어. 끝났어, 끝났어. 일단 이 녀석이 좀 약간 좀 불완전한 태도는 일단 이음새 유격도 안 차려. 도장 불량이 존나게 많네. 보여? 딱 집었지? 기스 있는 거 보여, 안 보여? 보이지? 털기스 같은 게 이렇게 있는 게 있을 수가 있어. 솔자국 보이지?
먼지 아닌데.
어? 먼지 아니잖아, 이거 봐. 기스 엄청.
어, 봐봐, 어, 기스 나는데, 어.
아, 왜? 새끼야.
잘 생각하셔야 돼요. 세상에 공짜는 없습니다. 그 사람이 사백만 원에 오백만 원 정도 할인해줬으면 이 차는 내가 봤을 때 거의 그냥 어디 침수차 아니면은 당겼다 들어온 거야.
아니, 침수 아니에요. 아니, 그 전시장 안에.
그러니까 전시장 안에 전시장에 당, 잠겼다가 진짜 그냥 바겐 세일로 파는. 여기 안 보여? 벌써 여기 마탱이 갔네. 여기, 여기 이음새 안 맞지?
아, 단차 있네.
어, 단차 있지? 어?
이렇게 찍어야 돼.
어, 이렇게 보이지? 단차 보이지? 딱 보이잖아. 어? 보이잖아. 가니쉬가 딱 벌써 벌써 그냥 대교 건넜어 지금. 그리고 자, 이거, 이거 쳐도 돼?
아유, 안 됩니다.
차가 좀 새 차인데 새 차 같이. 어우, 새 차 여기 있네. 응? 비닐 안 뜯은 거.
새 차인데.
새 차네. 어, 여기 썬루프도 있네.
예, 있습니다.
와, 씨. 근데 냄새는 신차 냄새는 안 해.
그럼요, 새 차예요.
야, 이거 봐. 여기 가 나왔어, 나왔어. 이거 봐. 보이지, 여기. 사람들이 엄청 타고 내렸네. 거의 뭐 그냥 뭐 박물관 수준이네. 야, 이거 왜 샀냐, 이거. 야, 이거 봐, 보여? 담배 폈네, 누가 여기서.
아이,
<laughs> 야, 이거 봐. 물 떨어진 거 봐, 보여?
아, 썬팅 작업한다고?
야, 이거 잘못했네, 이거.
아, 침수 맞네.
침수네, 이거.
아니, 아니, 아니.
야, 이거 반침수네.
아니.
뭐야, 본드 같은 것도 있어, 봐. 붓터치 했네. 아, 진짜로, 이거 봐봐.
이거 뭐야, 이거?
그지? 와, 대박.
이거 진짜 도장 덮은 것 같은데?
이거 도장 덮었네, 여기가. 여러분들, 제가 뭐 장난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저 뒤에 부분은 진짜로 이음새 부분이 유격 단차가 있어요. 그리고 이 부분 보세요. 보이지, 이거?
어, 전화해봐야겠네.
아, 여기도 그러네. 야, 이거 봐. 여기도 그러네. 그러니까 신차도 이런 도장 부분이 불량되면은 다시 빠꾸 시키고 그러잖아. 재도장 백 퍼센트 했어, 이거. 와, 이거 장난으로 시작했다가 진짜 그냥 십육 킬로미터 확인하셨죠? 비닐도 앞에 디스플레이 쪽에 저것도 안 뜯었어. 병야, 이거 뭐 아까 뭐 얼마 뭐 할인 받았다고?
사백.
사백이면 뭐 이 정도면 괜찮은데 솔직히 어?
이거 안 되겠네, 이거.
어?
전화해야겠어요.
아니 그러니까 잘 알아보고 살아. <laughs> 왜?
아, 얘도 혹시 그러나 해가지고.
지금 중고잖아. 뭐야? 어디 어디? 아, 갔네 이거. 갔네.
크롬이 아예 벗겨졌네.
어, 마탱이 갔네. 어? 여러분들 차 구매하실 때, 전시차 구매하실 때는 항상 출고 받기 전에 가서 차 검사 한번 꼭 하세요. 얘는 지금 바빠서 그냥 일단 집 네 이름으로 지금 등록이 됐어. 끝났어. 그냥 타. 일단 이 녀석의 이름은 일단 얼룩말이에요, 진짜. 어, 얼룩 쳤어 지금 얘는. 얘는 신차가 아니야. 모하비를 선택한 이유가 뭐야? 음.
계획이 없었는데 덜컥 샀습니다.
왜?
만나던 사람이 있었는데 잘 안 돼가지고.
어. 아.
원래는 이 목적이 있던 돈인데 목적을 잃어서
음, 아픔을 약간 소비로 달랬다. 아, 아, 책.
남자가 되자.
신차 이 뭐 언박싱 같은 느낌으로 일단 봤는데 일단은 별로야. 어, 자.